할렐루야. 우리 성도들을 이렇게 뵙게 돼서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 이 말씀을 전하는 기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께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하고 우리 당회와 또 목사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신 덕택에 버지니아 거광교회가 4년 반 전에 개척을 해서 개척할 당시는 저희 가족만 시작을 했는데 이민교회가 개척하고 한 1년 만에 문 닫는 교회도 수없이 있고 또 개척하면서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다투고 싸워서 갈라지는 교회도 많이 있고 또 교회가 이렇게 잘 성장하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의 기도로 버지니아 거광교회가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는 교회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원으로는 25명 정도 보이지만 버지니아 워싱턴 지역에서 가장 작은 교회로서 가장 강력하고 능력을 행하는 교회로 소문이 나고 있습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워싱턴 지역에 오시면 언제든지 워싱턴에서 버지니아 거광교회를 물어보시면 아마 입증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작다고 해서 뭐 이렇게 못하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 교회는 성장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아주 힘있게 말씀도 전하고 또 성도들이 얼마나 착하고 아름다운지요. 그 성도들이 또 부족한 저를 잘 순종하고 따르면서 아름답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언제든지 워싱턴 지역에 오시게 되면 버지니아 거광교회 노교 목사 있음 기억하시고 오셔서 저희 집에서 뭐 한 일주일씩 지내실 수 있습니다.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같이 사랑을 나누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워싱턴 지역의 이양우 권사님 여러분들에게 안부 전해달라고 말씀하셨고 양성구 집사님 가족이 안부 전해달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우리 송민규 또 배영희 집사 가족도 안부 전하고 또 수정이 은행 여러분 젊은 청년들도 안부 전하고 이렇게 많은 서대문교회 성도들이 있으면서 안부를 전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안부의 말씀드리고 자세한 인사 말씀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이 설교 시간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3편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애송하는 시인 줄로 생각합니다. 초등학교 또 유치원 이때부터 이 시편 23편을 암송하게 됩니다. 그런데 시편 23편 1절의 말씀이 저한테 큰 은혜가 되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 가운데에서 몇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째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예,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다. 그렇다고 하면 나는 누굽니까? 나는 목자의 보호를 받는 양이다. 그렇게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면 나는 목자의 양이다. 이런 고백이 자연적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말씀 속에는 현재 나의 목자라는 말씀입니다. 과거에도 물론 나의 목자시셨지만 앞으로도 또 나의 목자이시지만 중요한 것은 현재 나의 목자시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예, 이러한 나의 목자라고 하는 고백이 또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제 이 말씀 속에서 특별히 여호와의 이름을 생각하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 자기의 이름, 예수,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를 이렇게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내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나는 양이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양이다라고 하는 의미는 결국은 나는 보호를 받아야 될 사람이다, 존재다, 그런 뜻입니다. 양의 특성을 살펴보면 양은 굉장히 약해요. 무기력하고 또 길을 가는 걸 잘 모릅니다. 시야가 좀 좁다고 그래요. 눈이 나쁘다고 그럽니다. 모든 그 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이 양은 불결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고 깨끗해 보이지만 실상 그 삶을 들어가 보면 양은 지저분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똑같습니다. 우리가 갈 길을 잘 모르고 방황하고 무기력하고 우리에게 꼭 반드시 보호자가 있어야만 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겉으로 보기에는 다 아름답고 깨끗해 보이지만 우리 속사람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아름답지 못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하는 사실. 이처럼 우리가 양과 같은 특성을 갖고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양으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존귀하게 여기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무슨 얘기로 하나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멋지고 훌륭한 사람이 한자로 이야기한다면 누구겠습니까? 누구예요? 나. 그럼 두 자로 이야기하면 또 나. 예, 세 자로 이야기하면 또 또 나가 아니고 역시 나. 네 자로 얘기하면 그래도 나. 예, 이렇게 나라고 하는 존재가 굉장히 아름답고 존귀한 존재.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존귀하고 보배롭게 여기서 나를 나되게 하셨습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불결하고 갈 길을 모르고 아름답지 못한 삶을 산다 하더라도 우리를 보호하시면서 나를 존귀하게 여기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이름 속에 2절을 보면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이름 때문에 우리를 지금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이렇게 쉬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절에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물가로 인도하는 거나 푸른 초장에 누이시는 거나 우리에게 만족을 주시기 위해서. 만족하면 여러분 평안하지요. 부족하면 두렵습니다. 모자라면 걱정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것으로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만족함을 누리고 편안할 수 있는 거예요. 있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사는 동안에 사실 부족한 거 많이 느낍니다. 어렵죠. 힘듭니다. 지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기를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왜? 여호와 샬롬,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평안이기 때문에 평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이사야 49장 10절 말씀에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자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니라. 샘물 근원은 누구겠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가 온 것은 너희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하려는 것이라. 풍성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샘물 근원이 되시기 때문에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만족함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생명 되시는 우리 주님이 떡으로 우리의 생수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돈 없다고 기죽지 마세요. 우리 특별히 우리 권사님들 연세가 많고 장로님들 또 연세가 많으셔서 벌이가 없어가지고 아까 어느 장로님 말씀이 이제는 백수라고 그러시는데 백수라고 그래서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주님이 우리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 우리 속에서 영원토록 배고프지 아니하는 영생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는 만족함을 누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그랬는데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원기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몸이 좀 약하고 넘어지고 힘들고 그렇다 그래서 기죽지 마세요. 우리 원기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엘리야 선지자가 이세벨의 그 위협을 피해서 도망을 갔습니다. 그 엘리야 선지자는 사실은 갈멜산상에서 850대 1의 그 싸움을 했던 사람. 여러분 잘 아시지만 850명의 선지자들과 싸워서 이겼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그 영혼이 승승장구했는지 모릅니다. 그 삶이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세벨이 그를 죽인다고 하니까 그것이 두려워서 도망을 쳤습니다. 그리고 노뎀나무 아래서 말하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나는 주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만큼 했으면 됐지 않습니까? 나 열심히 주의 일을 했는데 내가 정말 주님의 이름을 가지고 저 악한 선지자들을 대적해서 싸워서 이겼는데 이만하면 되지 않았습니까?
나 이제 지금 제발 죽게 내버려 두십시오. 그 영혼이 침체되고 그 영혼이 파탄에 이르게 되니까 그런 고백이 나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천사가 그를 어루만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다시 일어나 보라, 이렇게 세우셨어요. 이렇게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호와 라파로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결코 원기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나이를 먹고 머리가 휘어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치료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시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을 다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들 또 장로님들 남은 생애 동안에 기죽지 마세요. 기죽지 마시고 하나님이 새롭게 내게 원기를 회복시켜 주셔서 실버 합창단도 한다, 이런 믿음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또 3절에 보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여호와 삼마. 에스겔서 48장에 보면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 여호와 삼마라고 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여호와 삼마는 하나님 우리가 음침한 골짜기를 갈 때에 나와 같이 하신다는 거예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말을 하는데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이 없어요. 우리의 고백 속에는 하나님이 없어요. 조금 힘들면 원망과 불평이 튀어져 나옵니다. 금방 이제 우리의 삶이 힘들어지면 금방 하나님을 잊어. 그런데 그 속에도 하나님은 거기 계시다는 거예요. 예. 지금 얼마나 경기가 어려운지 모릅니다. 미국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고 있습니다. 기름값은 자꾸 올라갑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도 보니까 한국도 지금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경기 속에서 죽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녀들 문제 때문에 괴로워하다가 죽게 된 그런 지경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내와 남편 사이에서 문제가 생겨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도 모릅니다. 다윗은 이 고백을 했던 그 배경 속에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이 사울이 계속 쫓아다녔어요. 그래서 그 고백한 말이 나와 죽음과 사이는 한 걸음뿐입니다. 한 걸음만 잘못 디디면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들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이 거기에 그 사망의 골짜기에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여러분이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그냥 우리의 입술로만 고백하는 하나님이 되어서는 안 되잖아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에 5절 말씀해 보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준비하고 계십니다. 예, 그것도 원수의 목전에서 지금까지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그렇게도 애썼던 그 원수들의 앞에서 보란듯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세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을 수 있는 상을 하나님께서 준비하는, 하나님이 지금 잔치를 베풀어 놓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훼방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비방이나 사람의 그런 악한 말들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기죽지 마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기름을 부어서 기름 발라주셔서 존귀하고 높여주시기 때문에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고 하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속에 붙잡혀서 보호 속에 붙잡혀서 살아야 하는 그런 양이라는 고백을 하는 성도들은 절대로 기죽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 여호와 니시, 깃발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만끽해 주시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우리가 다 어디에 갑니까? 하나님의 집에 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천국을 우리가 가야 할 곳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지금 이 땅에서 함께 누리면서 사는 천국으로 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의 모든 생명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모든 연약한 부분들을 보호하시고 돌봐주시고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시는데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면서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깃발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승리예요. 승리. 내가 이겼기 때문에 깃발을 꼽는 겁니다. 정상에다가 깃발을 꼽는 이유는 내가 승리했다, 정복했다, 차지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주의 은혜로 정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사랑하는 서대문교회와 우리 성도들과 또 버지니아 거강교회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보호하시고 양처럼 여기시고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준비하시고 또 공급하시고 고쳐주시고 그리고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우리가 아무리 죽음의 골짜기를 간다 하더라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외면하지 아니하고 그 순간에도 그 자리에 계시는 하나님, 거기 계시는 하나님과 더불어서 우리가 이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해서 만족하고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서대문교회 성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